안녕하세요. 춤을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여러분. 아, 천봉 따닥발입니다. 오늘은 기쁜 소식이, 춤추는 분들에게는, 서울 분들에게는 기쁜 소식인가 봐요. 아직까지, 아직까지 우리나라, 우리 저기 서울에 대한민국의 따닥발이 이렇게 보급이 많이 안 됐어요. 됐다고 그래도 어려워. 한 발이 어려워. 여자는 오른발이 어렵고 남자는 왼발이 어려워. 이 따닥이 그래서 재밌나 봐. 그래서 이 발을 보급하려고 서울에 드디어 떴어요. 누가 떴냐? 몰라요. 여러분들 원장들이고 여러분들이 그분이 초인이래. 따닥발의 초인. 광양에 있는 영애가, 영애라는 원장이 서울 영등포에 드디어 서울 분들에게 따닥발을 보급하러 떴습니다. 여러분, 어디에 떴냐? 이 초인이 뜬 자리는 어디냐면은 영등포 시장에 뉴욕 캬바레가 있고 백악관이 있어요. 그 옆에 보면 삼 층 건물에 삼 층이 있어요. 한 사십 평 규모로다가 학원이 자리 잡고 있고 아래층 건물에는 뭐가 있느냐? 천호약국 삼 층이에요. 천호약국 삼 층에 자리 잡고 있어요. 주차장도, 주차장 시설도 완비가 돼 있어요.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급하려고 이 이사륙 또 따닥발, 체인지발로 이어지는 발을 여러분들에게 보급하려고 영등포에 그 영애라는 원장 초, 초인이 떴습니다. 여러분. 그러니 여러분 서울 분들이 가서 많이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사 일 날 시월 이십사 일 수요일부터 개장을 한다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보급을 한다 합니다. 제가 조금 말을 모자라도 이해하세요. 그 따닥발을 이사륙 체인지발로 이어지는 따닥발을 여러분들에게 보급한다고 합니다. 이십사 일 수요일이에요. 수요일부터 영등포시장 백악관 뉴욕 옆에 천호약국 삼 층에 있습니다. 사십 평 규모의 커요. 거기 가서 여러분들이 보급을 받길 원합니다. 그래서 따닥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건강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? 필드에 나가서 하자가 없이 놀 수 있는, 어, 댄스를 배우시는 거예요. 필드에 나가면 정말 잘 배웠다, 잘한다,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. 그래서 한번 가보시고 찾아보셨으면 합니다.
하, 전화번호가 몇 번이냐? 공일공 영애 원장 전화번호가 공일공에 사구사구 삼구삼오, 공일공 사구사구에 삼구삼오예요. 이게 영애 원장의 전화번호입니다. 영등포 시장 백악관 뉴욕 캬바레 옆에 천호약국 삼 층에 있어요. 주차장도 참 잘 돼 있어요. 여러분 가서 여러분들이 보급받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 그 안에 학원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보내드릴 겁니다. 여러분 많이 가서 따닥발을 즐겁게 배우셨으면 합니다. 저는 천봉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들 계세요.